여러분, 세상이 공평한 것 같습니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신 것 같아요? 우리는 하나님이 공평하시다 그렇게 많이 고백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눈을 잠깐 돌려서 내 옆에 있는 사람 얼굴만 봐도 공평한 게 아닌 것 같죠? 나보다 훨씬 잘생긴 사람들도 많고 나보다 똑똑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공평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저도 이렇게 쭉 자라면서 살았는데요. 쭉 자라면서 이게 잘난 친구들도 만나고 못난 친구들도 만났는데 그때마다 세상이 공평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세상을 살면서 어떤 느낌이 있냐면 안 풀리는 친구는 왜 그렇게 안 풀리는지. 이제 제가 어젠가요 아렌가 캐나다에서 그 살고 있는 제 후배가 와서 저희 집에서 밥을 먹었습니다. 그 교수 자리 하나가 그렇게 안 풀려가지고 인생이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교회 칠이팔팔로 이제 터미널까지 짐을 실어 줬거든요. 가면서 제가 너무 속이 답답한 거예요. 그 캐나다에서 교수 자리를 기다리면서 십여 년, 십몇 년을 거기서 살고 있는 후배의 모습 보니까, 후배의 와이프를 보니까 그냥 완전히 그냥 이게 인생의 고달픔에 쩔어가지고 사는, 예전에는 결혼하기 전에는 참 괜찮은 아가씨였고 참 예쁜 아가씨였는데 이제 아줌마가 되고 살도 찌고 그리고는 이 귀티가 나는 게 아니라 인생의, 인생의 이게 모든 고달픔과 서글픔을 다 몸에 살고 있는 게 인상에서 묻어나는 거예요. 주님이 있으니까 괜찮다 그러는데 제 마음에 괜찮지가 않은 거예요. 하나님, 저 교수 자리 하나 주면 안 됩니까 저거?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세상은 그렇게 공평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이 공평하다고 고백하지만 공평하지 않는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레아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하는 여자였죠. 여러분, 누군가로부터 사랑받지 못한다는 건 굉장히 큰 아픔입니다. 여러분, 요즘 학교에서 왕따 뭐 이런 게, 왕따 당하는 것 이런 게 가장 큰 이슈잖아요. 아이들, 학부모들이 아이들을 학교에 보낼 때 우리 아이 왕따 당하면 어떡할까? 초등학교 일 학년 엄마의 최고의 걱정입니다. 굉장히 민감하고요. 굉장히, 굉장히 아이들도 두려워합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니는 제, 제 딸이, 제 딸이 초등학교 일 학년 들어갔을 때, 아빠, 이렇게 입고 가면 친구들이 나를 싫어하겠지? 그렇게 묻는데 제 가슴 한켠이 쿵 하더라고요. 아이도 거기에 굉장히 민감한 거예요. 누군가로 사랑, 누군가에게 사랑받지 못한다는 것. 그리고는 누군가가 다, 그 누군가가 다른 사람을 더 사랑한다는 것, 그건 굉장히 충격이죠. 야곱이 레아를 아내로 맞아들였는데 레아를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라헬을 더 사랑하는 겁니다. 그것만 해도 굉장히 큰 상처입니다. 그런데 레아는 태어날 때부터 하자가 있는 인생이에요. 성경은 그 성경은 이십구 장 십칠 절에 보면 레아를 가리켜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그는 시력이 약하고 그렇게 표현해 놨어요. 그냥 선천적으로 태어나면서부터 시력이 약했던 것 같아요. 아니면 이게 시력이 약하다는 이 단어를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데 총기가 떨어진다. 뭐 어쨌거나 시력이 약해서 어벙하든지 총기가 떨어져서 어벙하든지 여자로서 매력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렇게 태어난 여자입니다. 그런데 자기 동생은, 자기 동생 라헬은 아리따고 곱고 아리따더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마음을 확 휘어잡는 거죠. 야곱이 레아를 탁 보고는 칠 년을 수일같이 라반의 집에서 일을 하는 거예요. 칠 년을 수일같이 한 여자를 사랑하는 거, 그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라헬에게는 그런 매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자로서의 매력과 여자로서의 그, 그 아름다움과 곱고 아름다움이 그에게는 있었던 거예요. 한 형제인데, 가장 가까이 있는 형제인데, 한, 한쪽은 아름답고 한쪽은 시력이 떨어져서 어벙한 거예요. 전혀 매력이라고 없는 여인. 그래서 시집 갔으면, 그런 여자가 시집 갔으면 참 불쌍하잖아요. 불쌍한 여자가 시집 갔으면 좀 좋은 남편 만나서 어벙한 와이프 좀 잘 보듬고 이렇게 살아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인생이 그렇게 돼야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는데 인생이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독한 남편 만나가지고 그들다 보지도 않는 거예요. 거기다가 아버지는 잘 만났냐? 아버지는 이 레아를 끼워서, 그죠? 아무리 봐도 아버지 눈에 이 큰 딸이 시집을 못 갈 것 같으니까 끼워서 시집을 보내는 거예요. 참 세상이 험악하죠. 그리고는 뭐라고 하냐면 야, 이 신랑 될 사람을 그래도 좀 잘 대접해가지고 우리 딸 좀 잘 봐주라. 좀 어벙하긴 하지만 마음, 심성은 참 곱다. 뭐 이렇게 해가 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는 뭐 아파트를 한 대 탁 사주든지, 안 그러면 솟대를 하나 툭 떼주든지. 아니, 이 자기 딸 레아를 보면 사랑스러운 마음이 안 피어나지만 들고 온 걸 보면 좀 뭐 좀 사랑스러웠어. 사랑스러워서, 그죠? 아이고, 그래도 이 딸, 이, 저, 저 여자는 좀 잘해줘야지. 뭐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이 수전, 이, 뭐, 뭐라 그래야 됩니까? 굉장히 구두쇠 아버지를 만난 거예요. 끼워가지고, 동생 시집 가는데 끼워가지고 뭐 언니를 먼저 속여가지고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에게 이 레아는 미운 틀이 더 박힌 거예요.
이, 이 여인의 이, 이 고달픈, 어쩌면 이 한 많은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여자죠. 세상은 이 레아에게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자기 아버지도 사랑하는 남편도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레아를 거들떠 보지 않습니다. 세상의 이, 이 메마름이, 세상의 임심의 야박함이 레아에게 있는 거예요. 이게 레아에게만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다가 이, 이 세상의 야박함이 우리에게 있는 거죠. 잘 나가지 못하고 돈 없고 똑똑하지 못하고 그러면 세상이 우리를 별로 그렇게 거들떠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잘 나가는 사람, 나에게 뭔가 도움을 줄 것 같은 사람, 아니면 인물이라도 좋든지, 아니면 자식이라도 잘 나가든지, 그래야 세상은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레아라는 여인은 이 한 많은 세상을 그냥 한 많은, 한 많은 세상 그냥 한, 한으로 그냥 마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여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가 왜 레아를 시력이 약한, 그리고 전혀 매력이 없는, 사랑받지 못하, 사랑받을 만한 거리가 없는 존재로 이 땅에 보내셨냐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레아의 책임이 아니라 하나님의 책임이에요. 왜 그렇게 보내가지고 그 고생을 시키냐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결핍이 있고 우리에게 상처가 있고 뭔가 모자라는 것이 있고 사랑받을 만한 거리가 없는데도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그 인생을 책임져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이렇게 합니다. 여호와께서 레아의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부분을 채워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우리에게 있는 결핍과 우리에게 있는 이 못난 모습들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살 거냐, 하나님이 채워주실 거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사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보냈으면 하나님이 책임질 거 아니에요. 육신의 부모는, 육신의 부모는 그렇게 만든, 그렇게 태어나게 한 나를 책임질 수 없지만 우리의 영적 아버지는 그 부분을 책임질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자신이 있는 겁니다. 자신이 있어서 이 땅에 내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레아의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경제학에서 요즘 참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 요즘 아니고 경제학에서 늘 화두가 되고 있는 용어가 하나 있어요. 기울어진 운동장. 여러분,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걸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운동장이 기울어져 있는 거예요. 한쪽은 높고 한쪽은 낮아요. 그러면 기울어진 쪽에서는 아무리 열심히 공을 차도 승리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쪽으로 올라가려면 그냥 뭐 걸어가도 그냥 숨이 훅훅 차는 정도로 기울어진 운동장입니다.
그 기울어진 운동장을 어떻게 이렇게 균형점을 찾느냐. 이게 이제 이 경제학을 하는 사람들의 고민이에요. 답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이 기울어진 운동장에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 있냐면 항상 기울어진 쪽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했냐면 고아와 과부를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냥 내팽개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성경은 끊임없이 강조합니다. 뭐라고 강조하느냐? 고아와 과부를 돌봐라. 나의 마음이 거기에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기울어진 운동장, 기울어진 쪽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입니다. 어차피 불평등한 이 땅을, 공평하지 않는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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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망으로 잡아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있잖아요. 하나님이 이 기울어진 운동장을 어떻게 균형점을 찾아가느냐. 이게 높이 올라간 쪽을 이렇게 땅을 파서 메꿀까요? 그러면 잘난 사람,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피눈물이, 그 잘난 사람, 피, 잘나고 똑똑한 사람들의 눈에 피눈물이 안 나겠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 분이냐? 그냥 은혜의 단비를 내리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울어진 운동장에 은혜의 단비가 내리면 어디부터 물이 찰 것 같습니까? 은혜가 어디부터 고일 것 같습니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잘나고 똑똑하고 그런 사람들을 깎아내리거나 누르거나 그렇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은혜의 단비를 부으셔서 이 기울어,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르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그 부분을 우리가 묵상하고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전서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부르시느냐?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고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고 문벌 좋지 않는 자를 하나님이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성경은 뭐냐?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시나니 이는 아무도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관심은 언제나 약한 자, 결함이 있는 자에게 하나님의 관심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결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소망을 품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있는 이 결함과 나에게 있는 이 결핍과 나에게 있는 이 못난 모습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보시고 은혜를 부으시겠구나, 그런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집에 가셔서 나에게 있는 이 못난 모습 보면서 한번 슬쩍 웃, 웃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슬쩍 보고는 아이고 못났네, 아이고 내 인생은 망했네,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이것 때문에 은혜를 부으시겠네, 그렇게 여러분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 부분을 보시고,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그 부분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더라. 하나님은 이 레아를 바라보시면서 새로운 은혜의 세계를 여는 것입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못난 것 붙들고 못난 것 묵상하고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 우리가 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레아를 통해서 레아에게 뭐라냐면 그에게 태를 여셨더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는 겁니다. 저는요, 장가 못 갈 줄 알았는데 장가를 갔어요. 장가를 가서 애를 낳았는데 진짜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더라고요. 저는 아직도 기억하지 못한, 아직도 잊지 못하는 게 있어요. 제가 우리 집 사람이 애를 탁 놓고 병원에서 저보고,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급하게 온다고. 애 놓으면 그 병원에 챙겨올 가방을 못 챙겨왔대요. 그래서 자기 가서 챙겨와 그러더라고요. 하, 그거 챙기러 가는데 얼마나 기쁘든지요. 그리고 그거 챙겨서 병원으로 다시 가는데 어, 구름에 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신호가 탁 막혔는데 뻥튀기 아저씨가 뻥튀기를 그 막힌 신호에서 팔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 뻥튀기를 다 사줬다는 거 아닙니까? 아저씨가 막, 아저씨가 얼떨결에 막 아침부터 이거 웬 행제냐 싶어. 아저씨 그 뻥튀기 다 얼마입니까? 지고 있는 뻥튀기 얼마입니까? 그러니까 오만 원이래요. 다 주세요. 그러니까 막 아저씨가 그냥 진짜요? 진짜요? 그러고 다 주세요. 내가 오늘 기분 좋은 일 있습니다. 이러면서. 여러분, 하나님이 레아의 태를 연다는 게 무슨 뜻이냐? 새로운 영적인 새로운 지평을, 삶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 소망을 품고 날마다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문벌 좋지 않고 육체를 따라 지혜롭지도 않고 능하지도 않고 문벌도 좋지 않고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했습니다. 지혜 있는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지혜 없는 것들을 택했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런 존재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런 존재로 택함 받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보시고 내게 은혜 부으실 것과 은혜를 부으실, 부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붙들고 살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인생을 평생을 나는 불쌍하다, 나는 못났다 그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의 이 기울어진 운동장을 은혜로 채워 주실 거다.
세상에 잘 나가고 세상에 높은 곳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억눌릴 때마다 하나님이 은혜를 부으시면 내한테 먼저 온다. 제일 먼저 온다. 내 연약함부터, 내, 내 인생의 깊이 패인 부분부터 은혜가 채워짐을 알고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소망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이제 여러분 레아의 고백을 우리가 한번 잘 들어봐야 됩니다. 레아가 아들을 낳아요. 태를 여셨어. 하나님이 인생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주셨는데 이 레아의 이 고백을 우리가 한번 잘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은혜를 부어주셨으면, 태를 여셔서 아들을 네 명이나 주셨으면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살아야 되는데 정말로 이 레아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 같아요. 왜냐하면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 아들을 낳아요. 르우벤. 뭐라고 했냐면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둘째도, 두 번째 것도 읽어드릴까요? 두 번째 아들을 낳았습니다. 시므온인데 이름이 뭐냐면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다. 그 다음에 셋째를 낳아요. 셋째를. 셋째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레위입니다. 뭐라고 했냐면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 이름을 레위라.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건 알겠어. 그러니까 뭐라고 고백하냐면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돌보셨다는 건 알겠어. 그리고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던 것도 알겠어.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세, 하나님이 내게 세 아들을 주셨다. 하나도 아니고 라헬은 하나도 없어요 지금. 라헬은 하나도 없는데 세 아들을 주셨어. 아유, 이게 은혜인 건 알겠어요. 그런데 레아의 마음 가운데 뭐가 있느냐? 그래도 남편이 있어야 돼. 이건 집착입니다. 하나님이 남편 아닌 것들로 하나님을 레아를 위로하기를 원하셨고 남편 아닌 것들로 레아의 삶을 새롭게 바꾸어 가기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레아는 어디에다가 집중하느냐? 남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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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편입니다. 하나님이 야, 네 야곱을 딱 보니까 하나님이 너 남편 사랑받기는 걸렀어. 성경에 그 어디에도 야곱이 레아를 사랑했다는 데가 없어요. 너 내가 네 남편 야곱 너무 잘한다.
쟤는 성격이 좋게 말하면 대쪽 같고 나쁘게 말하면 성격 더러워. 그래서 네 사랑할 가능성이 전혀 없어. 쟤, 쟤의 눈은 오로지 돈과 쟤의 눈은 오로지 오로지 예쁜 여자만 좋아해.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너, 너, 너에게 다른 것으로, 남편 아닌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채워줄게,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레아는 어떻게 하느냐? 레아는 어떻게 하느냐? 그래도 하나님, 남편이 필요합니다. 남편 포기 못해요, 하나님. 그 이 레아의 집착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있잖아요. 이 레아가 남편을 포기하지 못하고 낳은 이 아들들의 운명을 여러분들 한번 잘 보시면 좋겠어요. 르우벤, 자기 서모 빌하, 자기 작은 어머니잖아요. 자기 작은 어머니 침상에 올라가는 우를 범하죠. 이게 왜 이렇게 됐느냐? 야곱의 그 고집스러움과 어머니의 그 집착이 아들의 정상적인 성장을 막는 거예요. 이게 보니까 아들들이 크면서 쫙 보니까 우리 어머니 너무 불쌍해. 근데 우리 아버지 너무해. 이 아버지에 대한 불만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시몬과 레위도 여러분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죠? 자기 여동생 디나가 겁탈당해. 그런데 아버지가 아, 말을 안 해. 야, 이, 이 나쁜 것들이라고 하몰 족속을 향해서 한번 삿대질이라도 한번 해야 되는데 야곱이 아무 말을 안 해요. 우리 아버지는 요셉만 사랑해. 우리 아버지는 레아만 사랑해. 그 분노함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이 시몬과 레위가 어떻게 하느냐. 하몰 족속에 이렇게 쳐들어가가지고 그냥 하몰 족속을 전멸을 시켜버려요. 그 잔인함이, 그 분노가 어디서 나오느냐? 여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 외의 잘못된 집착들은 우리 인생을 파괴시킵니다. 하나님이, 즉 하나님이 태를 여셔서 은혜를 부으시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남편이 없어도 하나님 붙들고 살게요. 아, 그러면 남, 집 나갔던 남편도 돌아온다니까요. 그 남편 잡는 건 뭐 있겠어요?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살면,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즐거워, 즐거워하고 살면 하나님이, 그죠? 남편이, 어, 저 이상하다, 저거. 원래 남자는, 남자는요, 도망가는 여자 좋아해요. 이 레아가 그걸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바람나면 남편도 돌아온다니까요. 그걸 모르는 거야, 지금 레아가. 그래서 이 레아의 집안의 비극은 어디서 시작되느냐? 이, 아, 야곱의 집안의 비극은 어디서 시작되느냐? 첫 번째는 야곱의 완고함과 야곱의 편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어머니의 집착입니다. 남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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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편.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이 레아의 집착은요, 믿음의 굉장히 훌륭한 고백을 어디서 하느냐 하면, 어디서 하냐면 유다를 낳고 해요. 유다를 낳고 진짜로 훌륭한 고백을 해요. 뭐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넷째를 딱 놓고는 뭐라 그러냐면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남편 없어도 된다. 남편이 나를 안 사랑해 주니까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 의지하면서 살겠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이게 레아의, 레아의 위대함입니다. 그런데 있잖아요. 성경은 아주 재밌어요. 성경을. 여러분 이, 이 창세기를 읽어보면 아주 재밌는 대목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는 그리고 나서는 다른 아내들이 어떻게 하냐면 쑥쑥쑥 또 자기 라헬이 어떻게 하냐면 자기 종을 줘가지고 자기 여, 여종, 자기 몸종을 줘가지고 또 아들을 낳아요. 그러니까 이 레아의 이, 이 시기심과 이 열등감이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하냐? 그러면서 또 아들을 낳고는 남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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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편 합니다. 여섯 아들을 놓는데요. 뭐라고 하냐면 여섯 남편 낳는데 여섯째를 그 다섯째를 놓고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잇사갈이라 이름을 지었어요. 하나님이 내게 갑을 주셨다. 그리고 나서는 또 여섯째를 낳아요. 여섯째 아들 이름이 뭐냐면 스불론이에요. 또 남편이에요. 이십 절에 보면 창세기, 창세기 삼십 장 이십 절에 보면 뭐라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이 내게 후한 순물을 주시도다. 내가 남편에게 여섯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하리라. 또 남편인 거예요. 믿음에 굉장히 훌륭한 고백을 해놓고는 또 남편이야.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디나가 태어나요. 바로 그 뒷절에 이십일 절에 보면 그 후에 그가 딸을 낳고 그의 이름을 디나라 하였더라. 이 야곱 집안의 영원한 가슴앓이 아닙니까? 디나가 겁탈을 당하는 거예요. 이, 이 디나가 좀 잘, 이게 좀 조신하게 있으면 되는데, 이 디나는 조신한 여자가 아니에요. 오만 데 떠돌아다니고, 막, 미니스커트 입고 막, <laughs> 미니스커트 입고 막, 막, 룰루랄라예요, 룰루랄라. 천방지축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겁탈을 당해요. 이 비극의 역사가 어떻게 시작하느냐. 레아가 포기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자족하고 만족하고 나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살았으면 불행끝 행복 시작이 되는데, 하나님 나는 남편이 필요해요. 남편, 남편, 이를 악물고 남편, 그러니까 디나가 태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내려놓고 내게 채워지지 않는 이 결핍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이여 나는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나는 이 세상의 것들 붙들고 움켜쥐고 이를 악물고 하나님 이거 안 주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주신 은혜에 자족하면서 하나님 붙들고 살겠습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이 우리에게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쉽지 않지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믿음으로 발버둥을 쳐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여러분 잘 아는 예화 있으시죠? 백화점 왕이 어느 날 애들 쭉 불러놓고, 야, 이 백화점에 진짜 좋은 것들이 많아. 진짜 비싼 것들 많아. 지금부터 내가 시간을 줄 테니까 하나씩 골라 잡아. 골라 잡으면 다 네 거야. 그럼 애들이 난리가 나겠죠? 비싼 것부터 골라가지고 뭐 이렇게 얼마나 많이 잡았겠어요? 잘 아시죠? 한 아이가 아무것도 안 잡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너는 왜 안 잡니? 그러니까 저는 할아버지요. 그러면서 할아버지 잡으면 백화점이 다 내 거예요. 여러분 있잖아요. 이 땅에 없는 것 묵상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시지 않는 것, 아무리 발버둥 쳐도 잡히지 않는 것, 그거는 어찌 보면 그거는 더 잡고 싶어 막. 그거 없으면 막 안달이 나. 막 그거 없으면 죽을 것 같아. 그런 건 내려놓고 하나님을 잡아야 돼. 하나님을 잡으면 그 모든 것들이 채워집니다. 그거요, 아무리 잡으려고 발버둥을 치고 발버둥을 치고 또 쳐도 내 인생만 망가지지 절대로 잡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레아의 결핍을 채워주기를 원하셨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 다음에 세 번째 여러분들하고 좀 나누고 싶은 게 있어요. 레아의 결단. 레아가 뭐라 하냐면 이제는 여호와께서, 이제는 여호와를 찬양하리라. 여러분, 제가 앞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이 믿음의 고백은 뒤에 가서 또 흔들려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레아의 이 믿음의 결단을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어떻게 하냐? 여러분 잘 아시죠? 이 네 번째 아들 유다가 누가 되느냐? 메시아의 조상이 되는 거예요. 언젠가 한번 제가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유다가 메시아의 조상이 될 만한 거리가 별로 없어요. 창세기에 보면 디나 사건, 아, 창세기에 보면 이 며느리랑 동침해가지고 아들 낳고 이, 이 유다도 막 엉망이에요, 엉망. 이 완전히 콩가루 집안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유다를 선택했어. 메시아의 가문을 이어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의 가문을 이어갑니다. 왜일까요? 레아의 이 믿음의 결단을 하나님이 귀하게 보신 겁니다. 나중에는 흔들렸어요. 나중에 또 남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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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편 그러는데도 하나님은 레아야, 나는 네가 그렇게 믿음의 결단 내린 거 그거 너무 좋다. 그거 내 마음에 쏙 들었어. 네가 네 결핍을 붙들고 인생을 평생 한탄하면서 살, 살면서 그런 믿음의 결단하는 거 정말 쉽지 않다는 거 알아. 그래서 나는 그 네 믿음의 결단을 너무너무 귀중하게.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너무 좋아. 네가 내린 그 믿음의 결단 너무 좋아 하는 게 하나 있어요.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보고 보고 레아의 이 믿음의 결단을 보고 유다 선택했어. 너는 왕의 가문이야. 내가 잊지 않겠어. 네 믿음이 흔들려도 잊지 않겠어. 여러분들에게도 그 믿음의 결단이 있습니다. 뭡니까? 예수 믿은 겁니다. 예수 믿은 거예요. 예수 믿은 거. 여러분 잘 아시죠?
다윗이 인구조사를 잘못해가지고 온 이스라엘에 온역이 확 퍼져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갑니다. 하나님이 온역이 싹, 온역이 이렇게 쫙 가다가 어디서 멈춰죠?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탁 멈추었습니다. 왜 멈추었었을까요? 거기가 어디냐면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려고 했던 땅입니다. 거기서 하나님이 탁 멈추어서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결단을 기억해서 탁 멈추어서는 거예요. 더 이상 못 나가는 거예요, 온역이. 죽음의 천사가, 이 온역을 퍼뜨리는 천사가 그만, 그까지만 거기서 멈추어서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성경을 잘 읽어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모리아산에 바치는 이 사건과 오르난의 타작마당 인구조사를 한 이 사건의 시간적인 이 갭이, 시간적인 이 간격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정확하게 계산은 안 되지만 천년입니다. 천년의 세월이에요. 하나님은 이 천년의 세월, 세월에도 잊지 않는 게 있습니다. 뭐냐? 성도의 믿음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이 땅을 살면서 서글프고 이 땅에 살면서 무시당해서 눈물 흘리는 그날에 하나님께 무엇을, 하나님이여 내 믿음을 기억하시옵소서. 예수 믿는 내 믿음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여 나의 눈물을 닦아 주시옵소서. 그죠? 그렇게 고백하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의 결단을 붙들고 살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